언제 나이 70이 됐는지 세월 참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다시 젊음으로 돌아간다 하면은 뭔가 좀 야망을 크게 가지고 <laughs> 더 열심히 살지 않을까 싶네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대리기사입니다. 고강동 가시죠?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어떤 때는 좀 늦으면은 고객분이 가고 안 계세요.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다를 하시고 그 자리에 안 계시고 차 있는 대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오다 하신 위치에 출발지로 돼 있으니까 글리로 가보면은 왔던 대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 황당하죠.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본의 아니게 지금 제가 좀 이렇게 좀 양해를 구하고.
동승을 해서 좀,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나마 눈이 안 오고 비가 오는 게 다행입니다. 예, 눈이 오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비는 잘 보고 이제 살살 다니면 되는데, 눈은 조금 속도를 내다 보면은 불가항력으로 미끄러지는 사고도 많고, 내가 잘못을 안 해도 다른 차가 와서 받고 그러는 사고가 비일비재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눈 오고 그러면 기사들도 일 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희 회사도 조금 힘든 업종에 속하는데 젊은 애들 뽑으면 6개월을 못 버텨요.
예.
20대 뽑으면. 어떤 일이든 밑바닥부터 배워야지 이제 그 다음 일을 하는데 젊은 애들은 이제 밑바닥을 버티다가 이제 관두거든요.
그렇죠.
약간 이제 힘들어요.
그러니까 3D 직업은 안 하겠다.
네, 그렇죠.
자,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우, 비가 많이 오네요.
여기 건너가서 저 기다렸다 가시죠.
어우. 어.
괜찮으세요? 젖으면 안 되잖아요.
예. 이거 좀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기다려서 차 타시면 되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또 일하시려면 힘드시겠네요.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네, 다행이네요. 빨리 걸지 않아가지고. 네. 여기서 버스를 타고 한정거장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타고 가나요?
예, 타면 돼요. 예, 안녕하세요.
이쪽 공원입니다.
2만 원에 왔는데 이번에는 16,000원에 가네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도 가야지. 가면은 또 오다 하나 타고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음,
예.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기사입니다. 가까운 데 계시네요. 곧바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고객님. 제가 대리 오다를 받아가지고 조금 거리가 좀 돼서 전동 스쿠터를 타고 가다가 도로에 홈이 파여 있는 데에 콱 박히면서 날아가서 그 보도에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낙법을 했는데 팔 뒤꿈치가 이제 옆구리를 때려가지고 갈비대가 3개가 부러졌어요. 어떤 때는 좀 과속을 하고 가다가 뭐 30km 어린이 보호구역 지점에서 밤늦은 시간에 아무도 안 다니니까 가다 보면 40km 넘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이제 사무실에서 전화가 와서 이제 스티커 발부가 됐다고 날라와요. 그러면 또 그것도 뭐 또 돈을 또 내야죠. 이제 한 콜을 더 탈 수 있으면 이게 어디 890m에서 신정동이 오다가 떴어요.
어,
와, 오늘 엄청 운이 좋네. 좀 거리가 좀 한 13분 거리인데 나가시죠. 예. 와, 운이 좋네요. 7만 원 조금 더 오다를 한 것 같아요. 오늘 아주 운이 좋습니다.
아,
<laughs> 이게 그 낚시를 하면은 큰 고기를 잡을 때도 있고, 뭐 허탕 칠 때도 있고 하잖아요.
예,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어디 좋은데 아무 데고 가고 싶어도 오다가 떠야지 가잖아요.
예.
그 오다가 내한테 또 와야지 가죠.
어.
근데 오늘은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
일하시면서 하루에 만보 이상 걸으시겠어요?
그거 이상 더 걸 때도 있어요. 멀리 가잖아요.
예,
그러면 차도 없고 해서 막 30분 걸어 나오는 때도 있고, 제가 얼마 전에는 영종도 낚시터를 갔다가 새벽에 영종역까지 거의 1시간 가까이 걸어 나온 적이 있어요.
예.
<laughs> 나이 먹어서는 걷는 거가 건강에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기사입니다. 저 신정동 모시죠?
기사님 언제까지 일하실 건데요?
저요? 건강할 때까지 일 열심히 할 겁니다. <laughs> 사회가 받아줘야죠. 70 넘어도 요즘은 운전을 제대로 못하고 인지도가 떨어지면 운전면허증도 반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저는 대형 면허도 가지고 있고 아직은 건강해서 눈도 좋고 은행에 예금해놓은 돈도 없고 이제 건강하니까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쉬는 날도 없이 막 다니고 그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열심히 일하니까 의료보험료 자식들이 내던 거지 제가 내야 돼요. <laughs> 비가 오는데 오늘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얼마 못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전 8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새벽에는 일이 없죠.
그렇죠. 거의 없는 상태죠, 뭐. 2, 3만 원짜리 하나 타고 외곽으로 나갔다가는 이제 아침에 들어와야 되니까 잘 가게 안 되죠. 일이 많아서 계속 지속적으로 뭐 이렇게 한 10만 원씩 이렇게 일을 하면은 좋겠는데 안 될 때도 있고 될 때도 있고 하니까 안 될 때는 속도 많이 상하고 그렇죠. <laughs> 심야에 나와보면은 대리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다들 나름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고.
음.
<laughs>
딱 알아보시겠어요.
예.
다니다 보시면.
다음 정류소는 목동역 홍익병원 앞입니다. This stop is
너무 힘들거나 피곤하면은 택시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근데 좀 극히 드물죠.
아, 그래요? 아,
지금 택시비 올라가지고 택시를 거의 기사들이 안 타고
예.
이번 정류소는
다녀요. 커피 한 잔 하고 가시죠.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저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한 잔 하고 들어가야죠. <laughs> 받으시고.
음. 아유, 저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음.
하하하. 언제 나이 70이 됐는지 세월 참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직도 마음은 젊은데 연륜이 생기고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몸이 마음처럼 그렇게 빨리빨리 따라주지 못하잖아요. 그래도 저는 건강해서 그나마 아직도 뭐 운동도 하고 팔굽혀펴기도 뭐 이렇게 많이 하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다시 젊음으로 돌아간다 하면은 뭔가 좀 야망을 크게 가지고 <laughs> 더 열심히 살지 않을까 싶네요.
야망이라면 어떤?
뭔가 꿈을 크게 가지고 남자로 태어나서 한 번 인생 살다가 가는 건데 뭔가 좀 큰 일, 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하면서 뭔가 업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야망 아니겠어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아, 예.
아유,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내가 건강해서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뭐 이렇게 늦은 시간이지만 술 잡수신 분들 댁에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린다 하는 거는 제 나름대로의 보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